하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거.
응. 그치. 유진시바가 나갑니다. 나 유진시바는 유진이를 1등 해주는 게 목표예요. 아야야야야. 유진고 어딨어요? 아, 저기.
내가 제일 먼저 가고 있어.
제가 더 빨리 가게 해드릴게요. 아야야, 실수해요, 실수. 아니, 실수. 실수해요. 아니, 오, 잘했어요.
쟤한테 날려야지. 응.
아야야, 제가 맞았어요. <laughs> 제가 또 혼쭐 내주고 있어요.
잘했어.
오케이. 영차, 영차. 오, 또. <laughs> 아우, 아우, 나도 맞았어.
으아, 내가 맞았잖아. 제가 그런 거.
오, 제가 그랬어. 아빠 안 그랬어. 아빠가 설마 그랬겠어.
알아.
아야, 아야, 제 아이템 썼어. 슝. 슝슝슝슝. 오케이. 아주 잘하고 있어. 슝슝. 오케이, 오케이. 영차. 오. 아야, 아야, 피했어. 아야, 두 개나 쐈어, 누가. 너무한다. 한 개만 쏴도 피할 텐데. 함정 놔뒀어. 조심하라고. 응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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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쐈어, 제가. 대체 몇 개나 쏘는 거야, 나쁜 애들이. 응? 오, 거의 끝나가고 있어. 슝.
내가 꼴등하겠다, 이번엔.
그러면 안 돼.
다른 애들이 자꾸 날 공격하고 막 그래.
나쁜 애들이다. 응? 왜 그런데? 오, 아빠 피했어. 뒤에가 공격했는데. 아빠가 1등 해버렸네, 뭐?
누가 공격했어? 누가 공격했어?
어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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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 나쁜 애가 뒤에서 공격했어. 근데 아빠가 피했어.
해서 달려가지고 먼저 가는 거야. 아빠도 알지?
응, 알지. 소용없어. 내가 이걸 던져버렸어. 아유, 던질 거야. 맞아라.
내가 제 똥구멍에 던졌어.
응, 아빠도 던졌어. 잘했지. 함정도 설치했어.
아빠 조심해.
아이, 함정도 설치했어.
조심해.
<laughs> 유진고가 앞장서서 갈 수 있도록 함정도, 아유, 설치했어. 야, 너 나쁜 애다. 응? 예, 영차, 영차. 영차, 영차. 저 고양이가 따라가고 있어. 어디 고양이 녀석이 따라가고 있어? 오케이. 아주 좋아. 슝. 혹시 우릴 역전하려는 녀석이 있으면 혼내줘야지. 아직 우리, 아, 어우.
아빠, 조금만 먼저 가.
아유, 쟤 맞추려고 했는데 유진이가 맞았어. 미안해. 잘했어. 응. 우리가 혼내줘야 돼. 아이템 써가지고. 응.
야, 이거 맞아라. 오, 맞췄다. 도끼 맞췄어, 아빠가. 잘했지. 응.
응, 잘했어.
또 아빠 앞에 가면, 아니, 도끼 맞출 거야, 아빠 앞에 가면은. 아빠 앞에 오라고. 오기만 하면 도끼를 날려줄 거야. 유진고 잘 오고 있어?
아니, 애들이 자꾸 앞서가.
이 나쁜 애다.
꼴등 될 것 같아.
안 돼, 꼴등은 할 수 없어. 유진파파가 힘을 써야지. 아이, 쟤 피했어. 이것도 맞아봐라. <laughs> 때렸어. 아야야야. 오, 됐어, 유진고. 이제 앞장서야 돼. 그건 피하고 말이야. 슝. 아야! 유진고 몇 등이야? 어디 보자고. 힘내라고, 유진고. 아유, 아깝다.
아니, 아니, 아니야. 3등.
3등 다행이야. 역시 저 가짜 시바가 꼴등을 했어. 그럴 줄 알았다고. 응, 오케이.
맨 앞에서 하는 애들이 맨 먼저 해가지고 제일 많이 그렇게 된 거야.
응. 맞아. 실력도 없는데 말이야.
바이바이.
아야야, 뭐야. 실력도 없는 애들이 요거 도끼 맞아라. <laughs> 아야야야야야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이겨야 돼요. 영차. 영차, 영차. 슈퍼파워. 쇼. 오, 유진고 잘 달리고 있어. 요거 맞아라. <laughs> 오. 아야, 또 맞췄어, 제가. 너 또 맞아라. <laughs> 잘 됐어. 오케이. 유진고 잘 가고 있지?
어,
그래. 유진고가 1등을 할 때가, 응.
엄청 편하고 좋아.
1등 할 때가 되었다고, 유진고가 이제.
저기 나쁜 애가 1등을 하려고 하고 있어.
쟤 혼내줘야겠어. 안 되겠어. 아빠가 빠르게 달려가가지고 대포를 날렸어. <clears throat> 대포 날려.
어떤 애들이 자꾸 나보다 먼저 가려고 해.
아유, 아빠가 미사일 쏴버릴게. 빨리 오라고. 내가 미사일을 쏴버릴 거라고. 응. 오케이. 아야, 아야, 아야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미사일아 맞아라, 제발. 미사일 안 맞았어. 아유, 이게 우리가 꼴등했어. 흰.